똑바로 읽어주세요.
아니 오늘 전반적으로 발음이
아, 아 콩피르가 유명한가 봐.
아, 쿰피.
계속 올라와.
쿰피르가 진짜 유명해.
무슨 무슨 어떤 음식 파는 데예요?
콩페르?
어떤 음식이 파는지는 안 올라와요.
그걸 여쭤보면 또 저희가 10초 기다리면 올라오거든.
아, 신선 식탁이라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아 신선식탁 그 샐러드 파는 데예요.
신선들이 먹, 아 신선한 음식이라고.
아, 아, 너 많이
그 공연장 앞에 있어.
아.
먹어봤구나, 여기 맨날 와서.
어 왜냐면은 그게 되게 간편하고 샐러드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음.
인성아, 청춘 족발 맛있대요.
네.
청춘 족발 여기 있는 건가요 대학로에?
청춘 족발. 그런 거 같습니다.
어. 근데 여행하면 뭐 하고 놀아요? 라는 거에 대한 답변은 올라오나요?
네.
이제 이제 슬슬 올라오실 것 같은데.
여행 가면 뭐하고 지금 아직 아직 지금 이제 지금 별점 1점 준다는 거 이제 올라오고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게 한 3분 정도 있군요.
지금 이제 별점 얘기 나오고
Delay가
그거 아까 한참 전 아니었어?
있고 한참 전인데 여러분 여행 가면 뭐 하고 노나요?
여행 가면 일단 우리 얘기를 좀 해보면은 우리끼리 여행 간 적이 있었나?
네.
여행 비슷한 스케줄을 간 적이 있었나?
그쵸.
그쵸.
저 예전에
뭐 최근에도 최근에도 뭐 저거 지방에도 한번 다녀오기도 했고
가평 막 이런데.
아,
해가지고 저희가 또 나름 뭐 절미도 있고
우리는 절미, 맞아요.
그거 공개됐잖아.
아, 맞아요.
젊은
예.
어, 그러고 보니까 이렇게 네 명이서
네.
그치
부산 갔다 왔네.
아, 그쵸.
부산 갔었죠. 그쵸.
부산도 갔다 왔죠.
저희가 뭐 셉센터 부산 편 찍고 왔습니다.
부산을 뒤집어 놓고 왔죠.
예.
맞아요.
그리고 또 저희가 또 예전에 <laughs> 예전에 기억나세요?
예전에.
그 네오즈 때인가 신인 때인가 그때 아홉 명이서 다 같이 그 저거 어디 가서
음.
어디 갔더라?
저희끼리 고기 구워 먹고 내
어, 어디 갔나요?
몰카한 날 말하는 거야?
생일날 어
형 생일날?
몰카한 날?
너 생일이 언제였는데?
부르릉 때였나?
와우.
형 생일 때?
어 있었어.
부르릉 때?
응 부르릉. 아 부르릉 아니었나?
부르릉 때 아니야.
너 세, 너 스케줄날, 아, 너 생일날 스케줄로 간 거야?
모르겠다.
아니면 우리끼리 그냥
스케줄로 간 거야. 완전 옛날.
나
디오비 때였나?
8월 달에 우리가 DOB로 스케줄을 고기 먹으러
그때 가서 그 랜선 여행 형 기억나?
그거 맘마미아 아니야?
가평.
아, 그때가 너 생일 때 간 거였나?
그 맘마,
아, 그 물 빠지고
우리 그때 우리 팀 나눠서
그 맘마미아.
놀았었잖아.
맘마미아 그거 프로젝트로.
아니야, 그 디오비 때 맞아.
어, 맞지? 그때.
근데
네.
아, 맞아. DOB 때구나.
우리 막 그 물 빠졌었잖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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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어, 맞아, 맞아,
바나나 보트 타고.
아, 그거 데뷔 전 얘기를 지금.
맞아, 맞아. DOB 때네.
아, 데뷔 전 거 어떻게 기억해요?
아니, 나, 나, 아니, 나한테 소중해.
아, 여기 여기도 delay가 좀 있구나.
나 좀 delay 있지.
근데 그거 왜 말한 거예요?
그 우리끼리 여행.
아, 아 그리고 미리 여러분들께 이제 앞으로 이게 방송이 또 나갈 거잖아요.
아, 그죠.
이 방송에 대해서 스포일러를 살짝 드리자면은 저희가 이제 청춘 여행을 주제로 어, 다양한 그런 이제 대학로 근처의 어떤 place들과 맛집들 이런 추억이 있는 공간들을 저희가 하나하나씩 탐방을 하고 있는데 어, 그런 것들이 이제 많이 공개가 될 거예요.
스포일러.
그쵸.
그래서 해외 팬분들께서도 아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어, 아 바다 가고 싶다고 올라왔어요.
어, 왜 그러세요?
바다.
바다.
어,
네.
근데 오늘 제가 느꼈는데 멤버들이 왜 이렇게 멋있는지 모르겠어요. 왜 이렇게 멋있지?
갑, 아유, 갑자기, 갑자기 왜 그래?
갑자기요?
어, 왜 이렇게 멋있지?
근데 우리가 좀 멋있긴 해요.
아,
근데 저는 저희 보면 멋있는 것도 멋있는 것도 귀여워요.
근데 저희가 진짜 나는 좀 우리가 매번 이제 무대를 할 때마다 하기 전에 너무 귀여우니까 서로 한 번씩 깨물어줘야 된다 생각해요.
난 진짜 아, 그, 아, 이런 말 해도 되나 유튜브에서?
아,
엉덩이를 깨물어 주고 싶어요.
진짜 나는 진짜 그래서 엉덩이가 이렇게 두 개잖아요.
네.
한 사람이 이쪽, 한 사람이 이쪽.
어, 그거 중요해요. 엉덩이가 한 개다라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요.
그거 토론이 있었잖아.
인성 씨는 두 개 파.
엉덩이는 두 개지.
덩이니 덩이니까 두 개죠.
어,
어.
덩이.
혹시, 혹시 다 했어요?
아, 무튼
아, 엉덩이 네 개죠.
왜 네 개예요?
그, 그만 그만큼 SF9이 귀엽다.
엉덩이도 세포 분열을 할 수 있으니까.
왜요?
태양이 해탈했어.
어휴.
야, 너 그거 또 짤 나오겠다.
어, 네.
여행 가면 보드 게임.
아, 보드게임 재밌죠.
보드, 아, 재밌지.
젠가.
게임 또 가져가야지.
아, 그죠. 부루마블 이런 거 있잖아요.
어.
루미큐브.
어, 여행 가서 그런 거 하면 재밌지 않나?
여행 가서 술 마신다고 지금 올라오고 있고.
술도 많이 드시고,
아, 그죠.
지금 술만 올라오고 있어. 술만 올라오고 있어요.
술 많이 드시고.
우리 그 큐브 때 했던 거, <laughs> 그 눈 가리고
이 술쟁이들. 네.
아 재밌었어.
서로 이렇게 찾는 거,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찾는 거 있잖아.
아, 네.
눈 가리고 찾는 거라든지 아니면 베개 싸움.
아, 그랬어.
맞아.
아,
음.
근데 베개 싸움은 진짜 그 베개가 빠지고 싸움이 될 수도 있어.
예, 그 사실 맞짱, 맞짱인데,
맞아요. 빈정이 상할 수도 있어요.
그 스트리트
예.
지금 가능해요?
뭐 입식 타격으로 갈 거예요? 아니면 MMA로 갈 거예요?
저는 양쪽 다 가능합니다.
저는 그라운드 기술 쪽인데 하체 하체 조심해.
어허. 어떻게 한번 할까요?
오 박학다식한데?
저는 박카스입니다.
자, 이제서야 지금 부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부산 가서 뭐 했어요?
delay가 점점 되고 있습니다.
delay가 지금 적어도 한 4분. 4분
그니까요.
심지어 화면이 멈췄어요.
정도 예상.
우리 마지막에 우린 끝났는데 4분 동안 보고 계시는 거 아니야?
어떻게 된 거야? 그럴 수도 있어.
어, 이제 나옵니다.
아, 근데
다시 나옵니다. 여행 가면 바베큐라는 말도 있고.
바베큐.
그죠?
바베큐 좋지.
뭐 바베큐도 있고 불멍도 있고 뭐
근데, 네네.
사실 불멍도 좋고.
그쵸. 뭐 일단 여행이라는 것 자체가 이미 가는 동안에
네.
맞아요.
그 아침부터 기분이 좋잖아요.
맞습니다.
불멍 요즘 많이 하시더라.
그쵸. 뭐 요즘은 또 막 한창 이제 코로나로 많이 힘든 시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그 어른분들이 이렇게 차로 그 차박을
불멍.
아, 차박 하고 싶다 했었잖아.
어, 차박 너무 하고 싶어요.
맞아요.
차 사주세요.
자박.
차를요?
네.
<laughs> 예.
차박하고 싶어요.
네, 혹시 가능하시죠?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부터 열심히 일해서 한 3년 정도 <laughs> 열심히 일하면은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열심히 해보는 걸로. 자, 그럼 멤버들이 또 여행지에서 어떤 모습을 또 보여드리면 좋을지.
아, 나 또 우리 이거 보시는 판타지 분들이나 팬분들 또 막 그러실 것 같아. 막 우리 몸 좋은 친구들 있으니까 뭐 나나 영빈이나 재윤이처럼 상의 탈의 해달라고 막 수영장 가서
네.
여행지에서 아 수영.
어, 입수해달라. 근데 이런 거 제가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저희도 약간 너무 많이 보여드리면은 여러분들도 좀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쵸 그쵸. 어, 최대한 최대한 음,
그러니까 우리의 그런 모습들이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잖아요. 약간.
음, 노,
방금 웃으면 약간 어떤 의미로
아니, 아, 나 왜, 얘 왜 이렇게 좋지?
아 오솔레미오 때래.
너 나랑 사귈 거야?
아니, 약간 오늘 인성이 매력이 진짜 대박이다. 안 돼.
아 이거 왜 안 돼요?
아, 뽀뽀는 안 돼.
방금 주제가 뭐였죠? 아, 어떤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지.
그 어떤 모습을, 예.
아
근데,
방금 주제 차박.
이게
근데 또 이제 형들은 또 대학교 다니면서 이 대학로에 그런 거 많이 겪어보지 않았나요?
아,
저는 솔직히 대학,
아 뭐
대학가에
대학, 어, 뭐 이제 대학 다니면서
음,
근데 최근에 이제 입학하신 신입생분들이나 어, 이런 분들이 너무 아쉬운 점이 대학교 원래 처음에 가면은 다 같이 뭐 약간 여행도 가고 막
친구들이랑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시끌벅적한데.
오리엔테이션.
음.
놀고 그런 재미가 좀 이- 어, OT 재미가 있는데 그런 게 요즘 많이 없다 그래서 좀
OT라고 하죠.
음, 맞아요.
심심하시지 않나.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뭐 너무 TMI지만, 어, 어릴 때 연극 한 두 편 정도, 두세 편 정도 보러 온 게 끝이라서 뭔가 그때 여기에 어떤 젊음, 어떤 그, 그런 열정 같은 걸 느꼈는데 지금은 사실 이제는 저는 친구가 여기서 연출을 해요.
음.
어 진짜?
아 진짜 하고 계셔 지금?
예, 실제로 연출을 하고 있어가지고 몇 번 보러 왔었는데 뭔가 되게 좀 다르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오.
음
좀, 좀 그때 열정과 그런 패기를 또 느끼면서 다시 뭔가 리프레시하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뭔가.
그리고 최근에 이제 보니까 지금 <laughs> 이, 이 눈, 이 눈빛은 뭐죠?
네.
집중하고 있었어.
최근에 지금 절민의 민박 티저 뜸으로써 지금 컨텐츠가 난리가 났는데
좀이
네.
그 근데 방송이 12월 정도까지 나오죠.
난리가 났어요.
그쵸? 제가 알기로는
아마 예, 게, 좀 이렇게 일, 일주일 간격으로 계속 나와요.
예, 그것도 많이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또 어제 이제 또 첫 공연을 마쳤는데
강아지가 진짜 귀엽더라. 아, 네,
아, 맞아요.
첫 공 마친 또 소감을
감사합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대학로에서 또
한번 그래.
예, 저는 요즘 대학로를 자주 왔어요.
제일 hot place잖아요. 아,
연습 때문에 대학로를 자주 와가지고
음.
저도 좀 데리고 오지.
아니, 아니,
난 올 일이 없는데.
그럼 같이 데려가서 연습하는 거야?
아니, 저- 아니 그럼 같이 가, 같이 가.
나도 리허설 하는 거 구경 좀
아, 같이 가, 같이 가.
내일, 내일 와요, 같이.
시켜주고 그러지.
그래 그래.
어, 같이 가, 같이 가.
내일, 내일 와요?
어.
아, 진짜?
근데 내일 또 안 된다 할 거잖아, 본인이.
그래, 그래.
내일 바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야?
아 그러면은 또 내가 또 대학로를 자주 왔잖아요.
자,
어,
네,
요즘.
자주 왔으니까 또 어제 공연 소감과 더불어서
맞아.
아 어제 공연은 너무너무 우리 팬분들이 너무 너무너무 이렇게 응원을 많이 해주시고
음.
음.
막 공연장에 계신 분들도 그렇고 또 이제 집이나 회사에 계신 분들도 되게 응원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좀 잘 그냥 마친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근데 뭐 이런 것도 궁금해 하시지 않을까요? 어쨌든 재윤 씨가 어제 이제 첫 공을 했는데 어쨌든 첫 공을 하면서 식사를 하셨을 거 아니에요?
식사.
뭐 배, 뭐 배달 음식이 됐든 어떤 음식을 드셨는지.
아, 이런 거 중요하지. 음.
어 어제는 그 팬분들께서 이제 서포트를 주셔서
아, 서포트.
너무나 감사한 일이죠.
전 스태프분들이랑 전 배우분들 양까지 다
와우.
와,
챙겨주시고
와우.
진짜요?
어, 멋있다.
네. 간식이랑
아, 진짜 멋있습니다. 우리 판타지 진짜.
저는 판타지의 그런 뭔가 와 이런 아티스트를 생각하는 마음이 아, 어마어마하구나를 네
재윤이 형 길을 이렇게 확 살렸네요.
와,
그래서
근데 정말
진짜.
다들 다들 좋아해 주셔가지고
감사한 일이야, 정말.
혹시 서포트 저도 그러면 같이.
판타지가 예. 예.
아, 그러니까 내일 올 거냐고.
아니 가자니까 아 가자고 아하하.
아니, 근데 그래서 내일 올 거야, 말 거야? 그거를 결정을 해줘야지. 어, 댓글 읽어보자.
아, 내도 기억 그 좀 저거 뭐지? 인성이 형이 또 형은 또 회기역이 있었잖아요.
그치, 제가 다녔던 학교가 이제 회기역 앞이었고,
어.
맞아 맞아.
음.
그거 알아요? 아까 술 얘기해서 태양 씨가 이 술쟁이들 이랬잖아요.
네.
그 이제 올라와요.
아,
어
그게 이제 올라오고 있어.
혹시 그거 한 10분 전 아닌가요?
네.
여기 혹시 뭐 그건가요? 뭐 평행우주예요?
봐봐요.
뭐 왜 이렇게 delay가 되는 거야?
술쟁이 좀비 게임
막 달고나 게임이요?
아, 요즘 왜냐면은 그 오징어 게임이 굉장히 핫해져서
네. 아.
막
달고나 만들기가 또 핫해졌잖아요, 그죠?
음.
맞짱 지금 올라.
아, 맞짱 뜨자고요?
베개 싸움, 베개 싸움 이제
그 지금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예
올라와요.
지금 그거 올라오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어디까지 왔죠?
저희는 지금 두 개의 라이브 방송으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뭐 그냥 이 자체로 저는 행복합니다.
솔직히 할 말 없죠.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뭐 라이브로 여러분이랑 소통을 하면서 이거저거 여쭤봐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대학로에서 추천하고 싶은 place나 이런 건 꼭 멤버들이 가서 어떤 모습을 보였으면 좋겠다라거나 이런 추천할 수 있는 게 있다면
네. 네. 아, 네네.
여러분들이 추천해 주시면 좋겠어요.
네 저희한테 올려주시면 참고하겠습니다.
맞아. 예.
음. 왜냐면 정말 저희가 또 유익한 정보를 드려야
네.
이건 좀 말해.
아.
팬분들도 좋아하시기 때문에
아, 실시간 채팅으로 바꾸면 된대요.
아, 형. 아, 이렇게 해야 돼.
아, 저희가 뒤에 채팅을 하고
아,
야
있었네요.
아.
이렇게 시대에 동떨어졌었어요, 우리가.
우리가 진짜 뒤떨어지네요.
아,
진짜 뭐 하는 거니, 우리?
저희가 이렇게 경험을 함으로써 많은 것들을 배워가는 그런,
아
네. 아, 바로 올라오네요.
맞지?
방탈출 이런 거 올라오고.
아, 진짜?
방탈출.
방탈출 괜찮네.
네.
방탈출을 오, 댓글이 너무 빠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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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시간 이런 매력이군요.
보드게임 카페.
보드게임. 어, 같은 거야.
어?
대학로 공원에서 일몰 보기.
어, 저 근데 그거 방금 읽었어요.
어,
아, 그래요?
대학로 공원에서 일몰을 볼 수가 있어요?
명륜당, 마로니에 공원,
낙산공원이라고.
아.
네.
성북천.
뭐, 아, 예, 예, 그쵸.
오, 너무 빠르다.
어, 빠르네요.
마로니에 공원.
뭐,
이제야 실시간 소통을.
예.
근데 이분은 대학로라. 대학로에는 대학로가 유명하지라고.
그 이게 그거 아니에요? 아, 후라이드 치킨.
어,
후라이드 치킨이지.
그러니까.
지금 팩트를 때려쳤어요.
뭐라고, 뭐라고.
대학로에서는 대학을 가야지 라고.
아,
죄송합니다.
네, 저희가 이제
저는 음,
어,
대학로에서 이제 그냥 청담으로 장소를 옮겨서 <laughs>
저 대학 또 가요?
대학로에서 춤추기.
대학로에서 춤추기.
어, 근데 여기 보드게임
네.
근데
카페가 유명한가 봐요.
맞나 봐.
예, 저희 사실 아까 춤 췄는데 나중에 네, 나중에 보시게
아, 그러니까 이거 약간 스폰데.
성북천도
될
아까 이미
있대.
거예요. 예.
춤을 한바탕 추고 와가지고요, 여러분.
제빵,
인생 네컷, 사진 찍기,
하이제시 마카롱.
네컷.
인성이, 인성이 독춤 보기.
이- 어? <laughs> 인성이 동무 댄스 브레이크, 영빈 발라드 완창,
예?
헤이, 너 없는 댓글을 그렇게.
지연, 지연해지.
음, 재윤 상의 탈의하고 헬스.
대학로에서 대학로에서 인생 네컷 찍기.
연국 봐야지.
대학, 아, 네.
메밀향 그 집 가서 닭볶음탕 먹어줘요.
오, 그 사진 찍어달라는 내용도 되게 많네요.
성북천.
맞아요. 근데 대학로 하면 또 연극이 빠질 수 없죠. 내 말 들어요?
네, 네, 연극이 빠질 수 없어요.
근데 이쁜 카페가 많대요.
어,
카페를 좀 찾아가 볼까 봐.
어, 카페도 갔다 왔는데.
아, 저희 카페도 갔다 왔잖아요.
언제?
아까.
그 지금 스포하기 싫은 자와 스포를 하는 자와의
아니, 너 카페를 가, 카페 언제 갔지? 아, 아, 카페지 맞다.
아, 진짜 기억이 안 나는 거였어?
어, 나는 음식점으로 왜 기억하고 있었지?
근데 거기 음식점 view긴 해.
어.
어,
음.
자,
버스킹을 하고 싶지만 사실 저희가 이제 또 요즘 그 상황상
음.
맞아요.
버스킹을 할 수가 없어요, 이게.
그 밖에 비가 또 보슬보슬 내려서
예.
카페 키로에서
네.
대학로는 사실 맞아 연극 볼 수 있는 데가 굉장히 많죠 또.
아, 저 볼래요?
맞아요.
어, 간지러워.
소극장도 있고. 아, 근데 여기 혹시 단절됐어요?
아니,
<laughs> 아니, 가,
아니 여기 뭐 우리 뭐 상대 팀도 아니고 무슨
한번 뜰래요?
아니야.
<laughs> 왜 이렇게 뭐, 뭐 때문에 웃었어요?
아, 이렇게 보, 보려다가.
아, 막, 막 이런 내용도 있네요. 뭐 카페 가자, 뭐 학림다방 가자 이런 얘기도 있고 되게 유명한가 봐요.
어. 어 책방에서 책 골라주기.
네.
나 근데 그거 방금 읽었다?
진짜로?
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통하지?
그 내가 봤을 때 우리가
아, 샐러드 먹기.
네.
근데 또 저희가 여행에 이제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예.
어.
예.
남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예.
그치.
여행 가서 어떻게 우리는 추억을 남기느냐.
음.
여러분 어떻게 남깁니까?
근데 보통 뭐 사진 찍거나,
보통 사진이나 뭐
네. 그쵸. 사진을 찍고.
근데 저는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아니 뭐, 음.
네. 그럼 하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그쵸 보통 안 하는 게 답이긴 해요.
아니면 뭐 사진 찍거나 아니면 도끼로 찍거나 뭐.
더 귀여워.
아, 진짜. 아, 근데 저는 좀 제가 갔던 데 표식을 해놓는 것 같아요.
오.
어, 어떤 표식을 해요?
뭐 스티커를 붙여놓는다든지?
어?
어떤 표시?
아, 그러니까, 아, 어릴 때 했는데,
아니,
어릴 때 그랬어요?
그 지도 그린, 지도 그리는 거 말하는 거야?
쉬야?
아니요. 여러분, 이렇게 가잖아요.
어.
그러면 제가 여기 왔다 갔다라는 그 흔적을 뭐 돌을 쌓고 간다든지,
그러니까요.
아.
아,
아.
그래서 다음에 와서, 그러니까 사실, 그러니까 이런 그 벽 끝에다 이렇게 사인펜을 이렇게 찍 그어서, 그러니까 나중에 여기 다시 왔을 때 이거를 보면서 이제 리프레시
아이 깜짝이야. 음,
아, 그런 거지?
할 수 있는 에 그런 거지.
난 또 그래.
아, 나도 오해할 뻔했잖아.
다 그렇게 생각하나?
어. 만약에 옷집 같은 데 갔으면 거기에 표식을 남긴다? <laughs> 이것 봐라? 이렇게 생각할 뻔했잖아.
봐봐, 형. 판타지들도 흔적을 키키키키 하시잖아.
안 돼, 낙서 안 돼. 필름 카메라 찍기.
필카 좋네.
네네네. 너무 극단적이래. 영역 표시.
영역 표시.
영역 표시라니.
저 여러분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도대체?
자몽이냐는데요.
아니, 어딨어, 그 댓글이.
자몽, 저, 와, 진짜 있었어.
왜? 아, 난 안 보여.
아니, 아니, 키키키 자몽이냐고.
아, 이거 MSG 냄새 좀
자몽인 줄.
아, 저 이거 다시, 뭐야, 실시간 채팅인데 카페 얘기가 이, 이제 올라오네?
나는데? 그렇네. 한 번 더 눌러보자.
아, 수시로 눌, 아, 이제 계속 수시로 눌러야 되는구나.
아.
아.
포토매틱을 요즘 많이 찍나?
포토매틱이 뭐예요?
그 우리 케이콘 갔을 때 이렇게 부스 들어가서
포토매릭이 그거 아닌가? 내장 찍은 거?
아, 부스에서 찍는 사진.
네 장씩 찍는 거.
아.
그게 인생 네 컷이라고 하더라고, 한, 한국어로.
어.
아, 인생 네컷을 진짜 좋아하시는구나.
아, 오늘 지금 웃음 포인트 지금 다 가져갔거든요?
자몽이야.
누가요?
본인이요.
저요?
형이 아니 오늘 그 영, 영빈에 초대합니다라는 코너
아.
어.
같아요.
어. 영빈 진행으로 가자, 그럼.
아, 네, 여러분, 사실 아침에
영빈에 초대합니다.
네.
저희가 아침부터 여기 와 있었는데 이 세 명이 하드 캐리 했거든요. 이제부터는 제가 캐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후반부에 또 힘이 또
아유, 저.
그쵸.
딱 받아야지 또.
저희가 사실 초반부에 초반부에
저희가
원래 이거 이거 말씀드리자.
달렸어요, 아침부터.
우리 넷이 모이면 방송 특징이 초반에 텐션 제일 좋아서 첫 회차 때 30분에 몰아치고 그 다음 회차 이동할게요. 네.
급격히 여러분 오디오가 비고 있잖아요 이러면은 아 예 이렇게 해서 말 꼬이고
그렇죠, 그렇죠.
아니요 처음에는 아 막 아 방송 막 재밌게 막 아 막 해야지 했는데 딱 이 뭐라 뭐라 해야죠?
그래
코너가 하나 딱 끝나는 순간 어 갑자기 현타가 슥
태양이 일단 머리 잡아.
그 회복 시간이 필요해요.
지나가면서 네,
그
약간
네.
복구 시간.
재윤이랑 인성이가 막 이상한 얘기하면 태양이가 <laughs> 막 이러고 아까 태양이가 말했는데 우린 딱 이건 것 같아요.
복구 시간이 필요합니다.
네네네.
보통 텐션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잖아요.
어
근데 저희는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떨어져.
여기서 수직 수직 상승했다가 바로 이렇게 나락으로.
그러다 이제 끝날 때쯤에 무진장 이렇게
끝나기 직전에 퇴근이니까 이렇게 딱 하고 어! 예.
네, 아, 근데 사실 오늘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또 채팅으로나마 이렇게 대화를 또 해봤지만,
아 오 명 MC
너무 귀엽다.
네, 이렇게.
옆에서 말하는 모습 너무 귀여워요.
아 근데 진짜 어 왜 이렇게 귀엽지 오늘?
아, 안 되겠다. 이따 뽀뽀해야겠다. <laughs> 아무튼, 여러분, 저희가 이렇게 어, 채팅이 잘 어, 원활하지 못했던 점 어, 양해 부탁드리고요. 저희 SF9이 청춘이라는 어떤 주제로 여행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명소나 어떤 저희의 그런 추억들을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음흠.
이 방송 어, 기대해 주시고요. 저희 SF9이 오늘 하루를 여러분들을 위해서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그러면 이제 또 다음 또 스케줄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인사를 드릴게요.
네네.
안녕!
안녕.
저희의 청춘 여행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음.